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5장 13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5장 13절에서 19절입니다. 여호수아 15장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셋의 아들 곧 세세와 아히만과 갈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지난 금요일 날 봤던 14장 6절로부터 15절까지의 내용을 확대해 설명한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새로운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데 드빌을 정복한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4장에서는 드빌 정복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지 않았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다시 이제 연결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3절은 시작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갈렙에게 주어진 땅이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으로 주어졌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갈렙이 기업으로 받아 정복한 도시가 어디라고 얘기합니까? 기럇 아르바, 헤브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헤브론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렀고 이 일로 인해서 14절에 보면은 아낙의 소생이었던 세새, 아히만, 달매, 여기 아낙 사람의 지도자들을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이때 갈렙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 얘기했습니까? 85세입니다. 85세. 85세의 나이라면 아무리 강건하다 할지라도 일선에서 물러나서 안식을 취하는 것이 보통은 일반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어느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 그 땅을 이스라엘이 다 차지하기까지 결단코 안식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확장할 사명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되기를 갈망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귀한 모범이요 도전이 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안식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이 땅에 완전한 형태로 임하기까지는 우리가 열과 성을 다해서 불의한 세력과 싸워야 되고 복음으로 이 세상을 정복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참으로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땅은 안식의 장소가 아니에요. 이 땅은 우리가 머물면서 이 땅에서 쉼과 안식을 누릴 장소가 아니요. 이 땅은 치열한 전쟁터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영적 전쟁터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안식처, 이 땅이 결코 아니요. 우리의 안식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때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주하는 자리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안주하는 자리에서 분연히 일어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또 복음의 칼을 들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도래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싸움을 마치는 그날 우리에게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이 줄 수 없는 영원하고 참된 안식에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14절에 그 갈렙이 헤브론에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세새, 아히만, 달매를 쫓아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세 사람은 갈렙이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처음 가나안 정탐을 했을 때, 정탐하러 갔을 때 헤브론에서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45년 만에 지금 이들을 자신의 밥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밥으로 만들 수 있었던 기회가 45년 만에 온 겁니다. 갈렙이 아마 이들을 성에서 내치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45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역만 하지 않았어도, 45년 전에 하나님 앞에 그대로 그냥 순종만 했었어도 그때 쫓아냈을 그들이었는데 참 순종하지 않은 결과가 이제서야 쫓아내는구나 하면서 아마 그들의 삶이 참으로 많이 달라졌을 건데 라는 아쉬움이 갈렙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겠죠. 하나님께서 순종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곧바로 우리 순종해야 됩니다. 그 순종을 미루어 버리면 어느 시기에도 그 기회가 올지 몰라요. 45년 후에 오는 그 인생은 너무나 너무나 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의 기회가 주어진 그 시점에 곧바로 즉시 순종함으로 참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참된 복된 자리, 참으로 하나님 주신 풍성함의 역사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갈렙은 여세를 몰아서 15절에 가보면은 기럇세벨이라고 알려진 드빌을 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드빌을 갈렙이 직접 정복해서 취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구든지 이 기럇세벨을 치는 자에게는 자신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누가 올라갔습니까? 그의 조카라고 그러죠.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 그러니까 그의 조카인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정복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게 되죠. 사촌들끼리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이 당시에는 뭐 이런 결혼이 뭐 자연스러웠던 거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옷니엘이 차지할 땅은 갈렙 집안에 머물게 되고, 옷니엘은 사사기가 기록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12사사 중에서 첫 번째 인물이 됩니다. 자, 갈렙은 왜 기럇세벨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딸을 아내로 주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그러니까 갈렙은 하나님의 참된 용사를 찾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딸을 아내로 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신앙의 영웅이었던 갈렙, 이 갈렙다운 어떻게 보면 행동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나갈 믿음의 영웅을 이 갈렙은 찾고 싶었던 거예요. 그에 대한 그 화답으로 옷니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화답자로 나서게 됩니다. 갈렙의 입장에서 사윗감을 고를 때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갈렙이 제의했던 그 땅 기럇세벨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그에 합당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남자다운 용기가 있어야 되고 또 부하 장병들을 이끌 만한 지도력과 책임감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두루 갖춰야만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결국 이 옷니엘이 참으로 이 전쟁을 통해서 상급을 얻게 됩니다. 뭐 악사라는 총명한 아내도 얻었지만 또 갈렙이라는 당대의 영웅의 어떻게 보면은 믿음의 영웅의 사위가 될 수 있었고, 참으로 마지막 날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된 기업을 또한 소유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에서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믿음으로 싸워 큰 공을 세운 성도 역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옷니엘이 얻은 것보다도 더 큰 상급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성도들에게 주시겠다고 한 약속된 상급이 있습니다. 그 상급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상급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노력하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18절로 19절로 가보시면은 여기는 아버지 갈렙과 이제 시집가는 그의 딸 악사의 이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자리에서 갈렙은 딸과 사위를 향해서 이렇게 묻죠. 18절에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무엇을 원하냐? 이것은 이제 딸과 사위를 아끼는 그 갈렙, 아버지로서의 갈렙의 자상한 마음, 자상한 관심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아버지를 향해서 갈렙의 딸 악사가 서슴지 않고 뭘 요구하고 있습니까? 밭을 요구하고 샘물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처음에는 밭만 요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그녀가 이제 거주할 이 시집갈 그 땅이 남방 땅이에요. 그 남방 땅은 메마른 땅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샘물까지 추가로 요구했던 거예요. 갈렙은 이러한 악사의 요구를 흔쾌히 들어주죠. 어떻게 보면은 그녀가 자신의 사랑하는 딸이기도 했거니와 또 그녀가 요구한 샘물은 또 그와 그녀의 가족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갈렙은 이제 사위와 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밭과 이제 샘물을 줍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당신의 자녀된 성도들에게 이에 못지않은, 아니 비교도 할 수 없는 자상함과 그만큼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가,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관심 있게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이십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폭넓게 지켜보시면서 우리의 영혼의 깊은 것까지도 하나님은 보시기에 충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물론 우리가 묻지 않으셔도 우리의 필요를 다 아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거 다 채워주실 수 있고 누구보다도 우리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뭘 요구하세요? 아뢰라는 거예요. 소망을 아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소망에 대해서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로 직접 하나님을 부르며 아뢰기를 원하십니다.
왜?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로부터 주어졌다는 사실을 인정받고 싶어서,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다는 사실을 인정받고 싶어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입술로 뭐 하기를? 구하기를, 아뢰기를 주님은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의 합당한 요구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은혜로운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런 공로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반드시 있어야 할 거 요구하면 흔쾌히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충분히 들어주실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지극히 어떻게 보면 자녀된 우리의 소망, 지극한 관심을 가지시고 계십니다. 그 부분을 깨달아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아뢰고 또 응답받는 기쁨의 복된 신앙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분깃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 정복하는 갈렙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 갈렙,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악의 세력을 물리치면서 확장하는 그 갈렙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여러분, 안이한 자세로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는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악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진해 가야 됩니다. 그냥 현상 유지, 여러분, 이런 상태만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심각한 위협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안이한 마음으로 뒷짐지고 서서 어떻게 되는가 보자라는 마음 가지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받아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온 힘을 기울여야, 그래야 그 나라는 확장되어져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을 정말 하나님의 좋은 군사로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영적 싸움을 힘써 싸워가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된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힘써 들여나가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정말 적극적인 자세로 정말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확장하고, 이 시간에도 그 확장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또한 기도의 자리에 또한 힘써 들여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또 기도하시며.